어릴 때였으니까 몰랐으니까.
성인 돼서는 그런 적 한 번도 없죠.
양다리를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같은데 야 엎드려. 야 어장치는 여자들에 대한 솔직한 생각.
그럴 수 있다.
가자! <laughs> 야 엎드려. 진짜 엎드려. 찐이는 남동생이 있잖아.
예.
남동생이 이런 여자는 좀 안 만났으면 좋겠어.
남동생 그냥 제발 아무 여자 <laughs> 만났으면 좋겠는데. 아, 이거 솔직하게 말해야 되나?
솔직한 건 좋은데 방송에 나갈 수 있는 <laughs> 정도만.
예쁜 것도 아니고 조금 귀여운 친구들 있잖아요. 조심해야 돼요. 좀 예쁜 애들은 오히려 좀 이렇게 벽이 있어요. 남자를 좀 이렇게 가리는. 근데 이제 좀 제가 말한 그런 유형분들이 나중에 갑자기 꾸미기 시작하면서 남자들은 어울리기를 좋아하더라. 그래서 남자들과의 벽이 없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.
본인이 남자였다면 이런 여자는 절대 안 만난다.
인스타 하는 여자. <laughs> 내가 인스타를 하고 있는데. <laughs> 보통 여자들이 다 인스타를 하잖아요. 보여주는 거 다 좋아하거든요. 근데 좀 지나치게 좋아하는 여자들 만나면 줄 서서 먹는 카페 막 이런 데 있잖아요. 핫플. 완전 웨이팅 긴. 그런 데만 가야 하고 쉬지도 못하고 계속 사진을 찍어줘야 되고. 몰라요. 제가 인스타를 해서 그런지 그냥 인스타 하는 사람 싫어요. 저도 관종으로 살지만 좀 피곤하게 살거든요.
어장 쳐봤다 안 쳐봤다?
<laughs> 저 맞다. 근데 그 어장이 양다리를 말하는 거예요?
야 양다리는 들고 차야지 그거 새끼야.
아니면 <laughs> 고등학생 때 길 가다가 번호를 한 2번인가 따였고요.
야
선배 오빠한테 한 번, 동아리 친구?
다 동시에 사귄 거야?
네. 그 친구들은 모르겠지.
잠깐만 있어봐. 이거 만약에 성인 되고 나서 이딴 짓을 했으면 진짜 바로 돌려차기로 그냥.
아니, 어릴 때였으니까 몰랐으니까.
성인 돼서는 그런 적 한 번도 없죠.
양다리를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같은데 야 엎드려. 야, 자 그럼 질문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어장을 쳐본 입장에서 어장 치는 여자들에 대한 솔직한 생각.
그럴 수 있다.
<laughs> 야 엎드려. 진짜 엎드려. 아, 근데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도 여러 여자들이 나보고 좋다고 하면 그럴걸?
그러니까!
<laughs>
너님들도 그럴 거예요, 분명.
근데 문제는 이제 어장치는 대상인 물고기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니까 어장치는 당사자들은 그거 어장인지 잘 모르던데.
근데 저도 몰랐어요. 수진아 안녕? 너가 말 안 해줬으면 난 내가 어장을 했는지도 <laughs> 몰랐을 거야. 그 친구가 저한테 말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남녀공학을 다녔거든요. 남자들한테 웃는 표정이랑 여자들한테 웃는 표정이 다르대요. 근데 꼬시려고 꼬신 게 아니에요.
꼬셔진 거다.
예.
잠깐만 있어. 뭐 요 몽둥이가 없네.
아니.
어장 치는 걸 좋게 보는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?
자기가 뭐가 문제인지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.
어장을 한번 당해봐야지 성장을 할 수 있다.
맞아요. 어장을 안 당해보면은 사람 보는 눈을 못 배워요. 어장 당해보셔야 돼요. 생각외로 여자 꼬시는 게 쉽지 않다.
상처는 받겠지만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?
그렇죠. 이게 어장이구나. 이런 사람을 안 만나야겠다를 배웠잖아요. 그럼 앞으로 물고기가 되지 않겠지. 성장.
앞으로도 어장 치실 계획이 있으세요, 그러면?
아니요, 이제 피곤해요. 한 사람 만나는 것도 그것도 귀찮은데 여러 명 어떻게 만나요?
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 장문으로 지금 악플을 치고 계실 텐데 요번 편은 악플을 겸허하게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 <laughs> 아니,
일단 인신공격이라든지 <laughs> 예, 그런 부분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 카메라 끄고 일단 빠따는 칠 거고요. 제가 철이 덜 들었구만 이거 아주.
아니, 악플 치면 지는 거예요. 긁혔어요?
하지마 이 개!
<laughs> 악플 치면 지는 거예요. <laughs>